삼성화재는 유광우, 이선규, 유윤식이 선발입니다. 박철우, 고희진, 레오, 이강주 수비 전무 선수입니다. 네. 최홍석, 박진우, 김광국, 루니, 정민수 선수를 투입하고 있는 강만수 감독인데, 자, 유윤식 선수가 지금 수비형으로 오늘 경기도 선발 출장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호이, 자, 빠르게 공격하고 있습니다. 레오, 유광우, 가운데 호이, 바깥쪽입니다. 아, 많은 득점을 하고 있는 레오 선수인데 아, 첫 번째 범실 나왔습니다. 자, 김종환의 서브 득점! 초반에 앞서 나가고 있는 우리카드입니다. 공격 서브 바운드 됐습니다. 루니 블로킹! 유윤식 선수인가요? 긍정적인 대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루니 막힙니다. 연속 가로막기 득점에 유윤식!
자, 이런 점들이 신치용 감독이 윤식 선수를 선발로 지금 출장하게 하는 상황 아닐까요?
네. 그러다 보니까 권준영 선수와의 지금 그 펀칭 경쟁 블로킹입니다. 이번에는 박철우. 아, 초반에 왼쪽에 블로킹 두 번, 오른쪽에 블로킹 한 번을 아, 지난 세 번의 경기의 내용이었습니다. 리시브 됐습니다. 최홍석, 자, 받아올리는 삼성화재 두 명이 뜹니다. 성공입니다. 박철우 파인 플레이. 앞서고 있는 삼성화재입니다. 자, 리시브는 김종환 쪽으로, 그리고 루니. 아하, 루니가 초반에 안 풀리는데요. 자, 계속되는 이선규의 서브인데, 아, 오반의 범실까지 나오면서 초반에 완벽하게 저 분위기를 뺏기고 있는 우리카드입니다. 칠 대 이가 됐어요.
아, 현대를 이기고 완전히 찾았네요.
강서브. 자, 이번에도 약간 깁니다. 그대로 삼 단 넘기고 있는 루니 선수고요. 다시 한번, 자, 레오가 이번엔 왼쪽에서 호이 연타로 빈자리, 완벽하게 레오 선수가 경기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분위기를 끌고 갈 때 완전히 가지고 가겠다는 유광우 Setter의 분석들이거든요.
네. 지금 션 루니마저도 웜업 존으로 나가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주전 Setter인 김광국과 루니를 밀어낸 것만 해도 삼성화재는 성공이에요. 아, 분위기 반전 카드가 분명히 필요해 보이는데요. 강서브, 레오가 바꿔 박철우 Spike. 자, 반대편 쪽, 자, 왼쪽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성공! 득점입니다. 이, 자, 수비 라인 쪽 이번엔 안준찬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안준찬 Spike! 자, 그물 플레이. 자, 마지막 삼 단 넘기기 직전인데요. 아, 이것마저도 득점하고 있는 삼성화재입니다. 아, 경기 운마저도 삼성화재 쪽으로 좀 기울고 있습니다. 이 초반의 경기 집중력이 삼성화재 쪽이 대단한데요.
그렇습니다. 말렸어요.
황동현 선수가 백구십사 센티미터, 신장이 아, 대단히 좋은 Setter 아니겠습니까? 자, 이 단 언더바운드.
다시 한번 그대로 밀어주고 있습니다. 어느 쪽인가요? 이 단 패스 Feinting 황동일.
현대 스카이워커스와의 경기에서 득점이 있었던 황동일 아니겠어요?
네.
자, 오늘 또 아주 자신감이 있네요.
초반에 이십삼 대 십일이 됐습니다. 그대로 빠르게 왼쪽 블로킹 득점.
황동일.
아, 황동일 선수가 또다시 <laughs> 득점을 하면서 아주 흥겨운 세레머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뀌네요.
네. 자, 레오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레오 Spike! 세트를 끝내는 득점에 레오 선수입니다. 이십오 대 십이로 세트 스코어 일 대 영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유윤식 선수 이제 어머니도 배구 선수 출신인데 어머니도 상당히 좋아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카드가 좀 범실을 당하고 있습니다. 강서브 들어옵니다. 그대로 속공 흘러가면서 본인의 주특기를 살리고 있는 신영석 선수입니다.
네. 최용석 선수 그리고 신영석 선수의 이런 속공들이 지금 많이 나와야 초반에 워낙 그 크게 당했기 때문에 그래요.
네. 자, Recieve 자체가 지금 약간 짧아지고 있습니다. 강타! 완벽한 오버 블로킹! 좋은 선수가 아니냐 하는 평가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자, 레오가 또 받습니다. 그대로 레오 Spike! 자, 블로킹 바운드 하기 직전 터치넷 범실을 또 지적당하고 있는데요.
네. 자, 판정이 내려졌는데, 자, 지금 강만수 감독은 어, 내려오면서 어, 괜찮은데요?
네.
네.
강만수 감독으로서는 좀 아쉬움이 크겠는데요.
옐로우 카드를 주고 있어요.
네.
아마 경기 지연에 대한 경고가 아닐까 싶어요.
네. 점수는 넉 점 차이. 자, 레오 서브. 아, 강하게 두들기고 있습니다. C 속공 득점.
그래서는 안 돼요?
자, 신영석이 서브를 넣었습니다. 자, 유윤식이 퍼올립니다. 그리고 후위 공격. 자, 막히기 직전 이강주가 잘 맞춰주고 있습니다. 유윤식 Spike. 자, 받아올리는 신영석. 김광국 백으로 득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분위기를 뺏어옵니다. 김종환 선수입니다. 득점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도 길게 펼쳐주고 있습니다. 자, 김광국, 션 로니. 자, 어렵게 바운드로 살리고 있는 삼성화재. 박철우 Spike 블로킹 득점. 최용석의 가로막기 득점이 나왔습니다. 위치를 잘 잡고 있었네요.
네.
다시 한번 레오 쪽으로 어렵게 수비가 섰습니다. 이번엔 가슴으로 받고 이 단 바운드. 자, 마지막에 삼 단 넘겼습니다. 밤늦게는 삼성화재. 어디로?
네. 아.
누가? 박철우 직선타. 자, 박준우가 서브합니다. 유윤식. 아, 짧아요, 짧아요. 득점입니다. 이강주 선수입니다. 어느 쪽입니까? 이번에도 짧게 주고 있습니다. 자, 바운드로 서로 살립니다. 박철우 Spike 블로킹 득점. 자, 박철우가 이 세트 오른쪽에 좀 두 번 막히고 있는데요.
다시 걸렸어요. 네, 그것도 큰 그 공격들을 잡아냈어요.
네. 아, 단번에 분위기 바꿨습니다. 네, 보이진 목적 서브 션 로니 받습니다.
공득점 신영석. 자, 만약에 신영석을 막지를 못한다면 경기 또 어려워질 수 있는 삼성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김광국과 신영석 선수가 이동 속공을 사인을 준 거지요. 날라 들어오는 공격에.
션 루니 선수입니다. 리시브 됐습니다. 속공응수 이선규. 오늘 경기 그러고 보니까 이선규와 이 신영석의 센터 신구 맞대결로도 압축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있어요.
네. 십구 대 십팔이 됐습니다. 이번엔 왼쪽 빠르게 찢어줍니다. 블락아웃 떴습니다. 자, 이제서야 이제 밸런스 사이드 윙 일 세트보다 좀 많이 서두르지 않고 있는 모습도 이제 현저하게 됩니다.
네.
자, 바운드로 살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약간 볼이 붙었습니다. 블로킹 막힙니다. 연결이 좋지 못했습니다.
최홍석.
이십삼 대 십팔. 자, 강타 다이빙 Dig 정민수, 최홍석 맞고 나갑니다. 그대로 최홍석. 자, 왼쪽 연타로 갑니다. 아, 긁고 떨어지면서 결국 최홍석이 본인의 구득점으로 이번 세트를 이십오 대 십구 세트 스코어 일 대 일로 만들고 그렇네요. 자, 유윤식의 서브로 삼 세트가 시작됐는데 아, 정민수가 잘 넘어지면서 아, 볼을 끝까지 잘 봤습니다.
타이밍 자체는 좋았어요.
네.
네, 보라카드를 이제 잡았어요.
자, 가운데 신영석 선수입니다. 네. 아, 신영석의 득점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그 최고의 센터 중에 하나가 바로 지금 신영석 선수 아니겠어요?
네. 신영석, 이강주, 유광우, 가운데 후위 블로킹!
다시 잡았어요.
레오가 막힙니다.
네.
최홍석이 있는데 아, 고준용의 수비가 빛났습니다.
네.
자, 속공 호흡 맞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석공, 자, 블로킹 바운드. 이번엔 자, 반대편 쪽으로 그리고 강타 벗겨냅니다. 김명진 선수가 아, 선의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 리시브는 잘 됐습니다. 잘라 들어옵니다. 다시 한번 바운드. 자, 션 루니 준비. 그러나 왼쪽 강타. 자, 벗겨내지를 못했습니다. 반격기에는 레오 성공. 네, 자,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분위기를 띄운 겁니다. 자, 레오 준비 끝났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석공 득점. 자, 선수도 아, 백구십구 센티미터. 션 루니. 자, 거의 잡아놨다가 볼을 때리는 박진우. 자, 리시브 합니다. 가운데 잘라 들어옵니다. 시간차. 레오 칠십일 퍼센트의 시간차 이번 시즌 성공률이에요. 뒤쪽이고요. 자, 루니 선수도 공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가운데 호이 막힙니다.
아, 지태환.
지태환 선수입니다. 좋아요.
침도 튀어요.
네.
대단합니다. 파이팅.
션 루니. 자, 어렵게 볼을 건지고 있습니다. 레오. 볼이 붙었는데요. 안정적으로 득점하고 있는 레오.
높이의 승리. 그쪽으로 오고요. 있는 위치에서 그대로 때려요. 아, 예. 네.
득점! 서브 득점의 유광우.
Recieve 됐습니다. 블로킹 성공 삼성화재. 이선규와 고준영 선수의 위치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네.
어렵게 삼 단 넘기고 있는 최홍석. 자, 그리고 가운데 왼쪽 가운데 호위, 가운데 호위. 완벽한 패턴으로 삼 세트 이십오 대 십팔을 만드는 유광우 선수와 레오 선수였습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일로 바뀌었습니다. 자, 우리카드 젊은 선수들 조금 더 어, 집중력을 발휘를 해야 될 겁니다. 자, 사 세트가 문이 열렸습니다. 속공 득점 비속공의 지태환 선수입니다. 일 대 영. 허준영 서브. 자, 개인 시간차 빈자리 쪽입니다. 어렵게 받쳐올리고요. 레오 블로킹 득점! 아, 신영석 선수 삼성화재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레오 연타 다이빙 Dig 김정환 막힙니다. 자, 레오가 뜹니다. 레오 Spike. 자, 바운드로 살렸습니다. 그리고 강공은 좀 어렵고요. 다시 한번 최홍석. 자, 받아올리는 삼성화재 점핑 Toss 그리고 다이빙 Dig, 다이빙 Dig.
잡았어요?
마지막에 넘기지를 못하는 우리카드. 아, 잘했는데 못 넘기네요. 아쉽겠습니다. 네. 지태환, 김광국, 시석공. 자, 어렵게 볼을 살리고 있습니다. 레오 Spike 연타로 갑니다. 아, 레오 선수가 이 참 볼을 달랠 줄 알기 때문에 레오. 자, 마중 나와서 받고 있습니다. 최홍석 블로킹 바깥쪽으로 빼내고 있습니다. 자, 강만수 감독이 사 라운드 출발 이 삼성화재를 잡게 된다면은 이 삼 위 투성의 뭐 완벽한 또 길이 열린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자, 짧게 주죠. 속공수 따라갑니까? 그러나 받지를 못했습니다. 아, 큰일 날 뻔했네요. 넘어왔죠? 자, 그대로 션 루니. 자, 손을 맞고 그대로 이 단 바운드 고준영이 볼을 띄웁니다. 붙었습니다. 그대로. 자, 레오 션 루니가 준비를 마쳤습니다. Spike! 자, 몸으로 받고 있는 이강주, 그리고 레오와 세 명 맞기, 레오와 세 명 맞기, 블로킹 성공의 우리카드.
자, 성공했어요.
네.
자, <laughs> 대단하네요. 워낙 각도가 좋지 않아서 이강주의 저 멋진 Dig 두 개가 결국 당하고 말았네요.
네. 아, 신영석과 루니 선수가 상당히 기뻐하고 있습니다.
네.
길게 주는 서브. 유광우, 레오. 자, 분노의 Spike.
그죠?
자, 레오 선수의 공격 집중력이 갑자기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 에이스!
서브 득점!
삼성화재는 레오 선수가 버티고 있다는 것이 아마 아, 경기 후반부가 되면 될수록 더 든든하게 느껴질 것 같네요.
상대 큰 공격들을 잡아내는 유광우 Setter의 능력입니다.
자, 십구 대 십사가 됐습니다. 션 로니 못 맞고!
넘기는데
아, 마지막에 지태환 선수가 지금 블로킹으로 아주 멋지게 분위기를 지키고 있는데요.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하지만 레오 선수가 받쳐 올리고 있습니다. 약간 볼이 붙었는데 처리하고 있는 레오! 경기를 이기게 되면은 이제 승점 사십오 점 고지. 자, 마지막 선수가 좀 나오나요? 자, 그러나 이 단 바운드로 살리고 있습니다.
아.
자, 결국에는 김종환 선수의 공격 범실 나오면서 경기 종료. 어, 이번 시즌 십육 승 사 패의 상대 전적 사 전 전승을 대전 삼성화재 쿠팡스가 아산 우리카드 한새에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My Sports Channel, SPOTV.